형님, 이번 설날에 어머님이 용돈 얼마 주셨어요? 저는 이번에 고생했다고 삼십만 원 정도 주던데 형님은 얼마 받으셨는지 궁금하네요.
동서는 용돈을 받았어? 나는 돈 한 푼도 못 받았는데? 와, 정말 너무하신다. 하루 전에 내가 더 일찍 와서 일도 하고 일도 훨씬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렇게 나를 무시했다는 게 열받는걸?
형님, 아니에요. 제가 오늘 했던 말 어머님한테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어머님이 저를 편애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두세요.
동서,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이 동서를 훨씬 더 많이 좋아해. 용돈뿐만 아니라 말을 해보면 바로 느낄 수 있어. 억양이나 톤 자체가 나한테는 무뚝뚝한데 동서한테는 세상 상냥한 사람이라니까. 나는 그냥 부럽다 부러워.
아니에요, 형님. 저희 집이 못 살다 보니까 더 챙겨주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지. 누구를 더 좋아하고 싫어하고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제가 괜한 이야기를 했네요, 형님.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마음을 안 쓴다고 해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 어머님은 내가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시어머님이 저와 둘째 며느리를 차별하는 느낌이 강하다고 느꼈을 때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시어머님의 심경의 변화가 분명 많이 일어났다고 생각했고 재산 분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듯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님이 저에게 연락해서는 긴급 발표를 하였고 저는 이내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구나, 첫째 며느라. 그동안 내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봤는데 나 혼자서 살고 있는 아파트며 재산이며 둘째한테 모두 넘길 거야. 나 혼자서 이렇게 좋은 집이며 돈이며 가지고 있어봤자 다 무슨 소용이겠니?
네. 둘째한테 모두 다 넘겨버린다고요? 그럼 저희는요? 저희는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넘어가는 건가요?
너희는 그래도 둘째보다는 집안 형편이 좋잖아. 그리고 원래 재산이라는 게 주고 싶은 마음대로 주고 그러는 건데 평상시 너의 행실을 보면 내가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니? 너도 한번 생각해보거라. 너는 교육부터 다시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너한테는 내가 재산을 줄 게 아니라 같이 들어가서 살면서 가정교육부터 시켜줄게. 다음 주 중이면 여기 짐 빼고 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라.
집안 재산을 저희한테는 이야기도 없이 둘째만 주는 게 어딨어요? 그러면 저희 남편이랑 이야기된 부분인가요? 저는 도저히 이해가 할 수가 없는데?
우리 아들이랑은 이미 다 이야기 되었고 그렇게 하기로 상의하고 결정한 거야. 그리고 내가 합가하는 것도 말이야. 다음 주부터 너는 나한테 음식 배울 준비해두거라. 가장 먼저 보양식 사골 만드는 법부터 가르쳐야지.
뭐요? 돈 한 푼도 안 주고 늙은 시어머님이 우리 집에?
왜 저한테는 아무런 상의도 안 하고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 집의 구성원이고 첫째 며느리인데 둘째만 준다는 게 너무 편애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그 아파트며 재산하고 누구 건데? 내 거 아니야? 내가 주고 싶은 사람 주는 건데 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아? 너는 항상 나한테 하는 말이 둘째랑은 다르게 불만부터 시작하더라. 네가 그렇게 마음씨를 곱게 안 쓰는데 내가 주고 싶겠냐고? 그동안 네가 쌓아온 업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나랑 같이 살면서 풀어나가도록 하자. 나한테 잘하면 내가 용돈도 챙겨주고 그럴게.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집중해.
아파트며 재산이며 다 넘기고 나면 어머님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부양해야 할 사람만 늘어나는 거고 저는 그렇게 못하겠는데요? 헛소리 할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집에 못 들어옵니다.
네가 못 들어온다고 하면 뭐 할 건데? 어차피 우리 아들한테 이야기 다 끝났어. 앞으로 들어가서 살기로 결정했어.
무슨 착각도 자유로 하시고 있네요. 당신 이 집에 마음대로 못 들어올 텐데 이 집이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는지는 알고 있죠?
당연히 우리 아들 명의로 되어 있지. 착각은 첫째 며느라 네가 하고 있는 거 아니니?
무슨 소리예요? 이 집 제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자기 명의라고 이야기하던가요? 어머님한테 거짓말 친 거고 다시 확인해 보세요. 이거 제 명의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집은 우리 아들 명의라서 내 맘대로 들어와도 된다고 하던데? 아니었어?
나, 당신 아들이 거짓말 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참에 둘째한테 아파트 주는 거 모르고 당신 아들하고 단둘이 살아보는 게 어때요? 어차피 재산도 안 주고 저한테 빌붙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나는 이해가 되지 않는구나. 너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말이야.
어차피 아파트도 재산도 못 받고 평생을 잔소리하는 할망구 데리고 살 생각에 머리가 아파서요. 그냥 이혼할 생각이에요. 제 명의로 된 집에서 나가시고 당신 아들하고 원래 아파트 가서 사세요.
아니, 며느라 이미 둘째한테 아파트 넘겨서 걔들이 거기 들어와서 살고 있을 텐데 내가 마음대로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만 제발 나를 받아주면 안 되겠니?
그러게 헛소리도 정도껏 해야지. 아무것도 안 주고 나한테 빌붙을 생각을 했으니까 이미 늦었고 오늘 중으로 남편 내쫓을 테니까 길거리에서 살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사실 돈을 제외하고도 시어머님은 저보다 둘째 며느리를 더욱 좋아했습니다. 둘째에게 아파트와 재산을 증여한 후 둘째 며느리는 받은 아파트에서 살기 시작했고, 저는 그 시기에 남편을 내쫓았습니다. 자신의 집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소리하지 못하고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저한테 모든 재산을 넘기고 잔소리 떵떵거리면서 살면 되는데 둘째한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눈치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며느리를 편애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고 제 명의로 된 집에서 혼자서 살고 있습니다. 외롭기는커녕 이 넓은 집은 혼자 쓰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이혼한 지 삼 개월이 지나자 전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야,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우리 엄마가 부탁 부탁을 하고 있어. 당신 없이는 더 이상 살 수 없는 몸이 되었어. 제발 부탁이야. 우리 다시 합치도록 하자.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집이 필요한 거 아니야? 왜 갑자기 연락해서 그래 구질구질하게 그래? 이야기는 들었어. 둘째 며느리가 시어머님 집에 들어오는 거. 거부해서 고시원에서 둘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맞아. 당신 생각 많이 나더라. 그러니까 우리 다시 같이 살자 부탁이야. 우리 엄마는 고시원에 남길 생각이야. 나만 제발 집에 넣어주도록 해.
둘째 며느리한테 넘긴 집은 어쩌고 고시원에서 살고 있는 거야? 어머님 집은 어디 간 거냐고?
그 여자 엄마한테 돈 받자마자 연락되지도 않아. 내 동생도 연락 두절이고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어. 그러니까 자기야, 불쌍한 나를 제발 받아줘라. 부탁이다, 부탁.
그러니까 돈 좀 있을 때 잘하지 그랬어. 지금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어. 다른 생각하지 말고 헛생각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살아. 평생을 말이야.
우리 엄마가 많이 아파. 나라도 좋은 곳에 살아야지. 행복하게 살지. 자기야, 제발 부탁할게 한 번만.
됐어. 늦었고 차단할게. 수고하고.
이혼한 후 저에게 연락해서는 전 시어머니가 아프다면서 또 다시 합가하자던 남편, 저에게 동정심을 유발하려는 모습을 보았고 저는 이내 거부하였습니다. 저를 돈으로만 보는 사람들하고 함께 해야 할 이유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엄마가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다면서 저에게 도와달라고 하였지만 이젠 남인 사람 제가 도와줄 필요가 있나요? 저는 거부하고 현재는 혼자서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